자, 매트릭스에 갇힌 우리. 매트릭스라는 영화 봤어요? 99년도 영화인데, 매트릭스. 엄청난 영화예요. 엄청난 영화. 매트릭스는 컴퓨터가 만든 꿈의 세계라는 거지. 매트릭스는 컴퓨터가 만든 꿈의 세계예요. 꿈의 세계. 대단한 나라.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 한번 보세요. 보세요. 보셔야지 이야기가 돼. 1, 2, 3까지 나왔어요. 보세요. 매트릭스 세계관을 보라는 거지. 어린이가 자기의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란단 말이야. 어린이가. 여러분들도 거울 보잖아. 거울 봐. 근데 사람의 얼굴이 비대칭인 거 아시죠? 비대칭. 한가인 얼굴이 오른쪽 얼굴, 왼쪽 얼굴. 뭐 정우성은 완전히 다르네, 얼굴이. 유재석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네, 얼굴이. 야, 옆으로 쭉 퍼져버리네. <laughs> 누구나 그래요, 누구나. 다 그래요. 왜냐하면은 오른손잡이면은 오른쪽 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 하관이 발달하거든. 왼손 왼쪽. 당연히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씹을 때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여러분. <laughs> 그래 좀 대칭적으로 만들어져, 얼굴이. 거울 보잖아. 여러분들 이렇게 거울 보는데, 거울 보면서 아, 내 얼굴 어떻네, 오늘 어떻네, 뭐 이렇게 보잖아. 이 거울에 보이는 나는 내가 아니야. 맞아요? 거울에 보는 게 내가 맞지. 내가 맞는데 좌우가 대칭돼 있어. 좌우가 대칭. 내가 보는 거울에 있는 나하고 다른 사람이 보는 나하고는 다른 사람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고, 사진 찍은 거 옆에 놔두고 휴대폰으로 영상을 봐봐. 휴대폰은 남이 보는 관점으로 이 반대 방향으로 찍는단 말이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앞에 이렇게 카메라 있어도 반대 방향 영상을 보여준단 말이야. 보면은 얼굴이 달라. 다른 사람. 어? 남이 보는 얼굴이 이쪽이야. 사진 찍힌 거 있잖아. 사진 찍힌 얼굴이야. 내가 보는 얼굴은 이 얼굴인데. 응? 그렇단 말이야. 우리는 실제로 매트릭스에 갇혀서 우리가 현실이 아닌 현실을 보고 있어. 그 얘기도 한번 나중에 다뤄보죠. 체게바라처럼 살기, 체게바라, 김원봉, 윤봉길을 다룰 건데요. 체게바라는 아르헨티나 출신의 혁명가란 말이에요. 쿠바 혁명을 이끌었고 볼리비아까지 가서 이제 나중에 죽어요. 죽는데 누구한테 죽임을 당해? 미국 놈들한테. 미국 다 가서 공산당 죽여버려. 죽인단 말이야. <laughs> 아, 이건 나중에 얘기합시다. 예. 여기 또 이제 뭐 김원봉, 그 다음에 윤봉길. 아, 겨우 24살이에요. 겨우 24살. 겨우 24살인데, 자, 공자왈, 맹자왈, 공자, 맹자, 그리고 노자. 우리 동양 사상의 3대 축이야. 공자, 맹자, 노자. 이분들에 대해서 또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제 우리 뭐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싯달타. <laughs> 달마와 원효, 달마와 원효까지 또 불교에 대해서 한번 살짝 다뤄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제 혁명가 예수, 사도 바울. 예수를 이렇게 그렸네. 여기 바울이에요, 바울. 사도 바울. 예수교는 예수가 창시했지만 실제 예수교, 기독교를 만든 사람은 바울이에요. 바울. 사도 바울이에요. 뭐 똑같은 시스템들이 다 모든 종교에는 그렇게 적용이 됐어요. 그 얘기 또 이때 다룰 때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그 다음은 푸코, 촘스키, 쿤. 푸코, 촘스키, 쿤이에요. 뭐 이분들은 이제 자세히 그때 가서 다루도록 하죠. 놀라운 분들이에요. 놀라운 분들. 선생님이 매우 존경하는 분들 중에 한 분이에요. 존경 안 하는 분도 있어. <laughs> 자, 예, 또 한 분야는 이제 보헤미안 랩소디, 퀸. 짱이야, 짱. 프레디 머큐리. 이야, 이야, 멋지죠? 멋진 친구야. 비틀즈, 존 레논, 와, 링고스타. 이야, 이야, 이야. 멋진 친구들이지? 더 멋진 친구들 있잖아, 우리. 이 친구를 다뤄보도록 할게요. 80년대, 90년대, 20세기 후반에 홍콩 영화의 느와르가 있어요. 홍콩 영화 시대가 있었어. 장국영, 주윤발을 시작한 유덕화 뭐 이런 애들 나오는 그 시대가 있었단 말이야. 오, 잘생겼잖아. 멋진 친구들이야. 우리나라 영화에는 당연히 또 한 시대를 풍미한 안성기라는 사람이 있죠. 여기 영화에 대해서도 한번 쭉 다뤄보도록 하죠. 자, 앤디 워홀 아세요? 앤디 워홀? 앤디 워홀. 이 친구예요. 이런 그림을 한번 여러분 팝아트의 거장이니까 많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앤디 워홀. 앤디 워홀은 미친 건 아니고 외계인이에요. 외계인. <laughs> 외계에서 왔어. 맨인 블랙 보면 나와. <laughs> 맨인 블랙에 앤디 워홀이 외계인인 건 밝혀졌어. 그래서 백남준이에요. 백남준. 시대를 너무너무 많이 앞서간 백남준. 우리 그 과천현대미술관에 가면 있잖아요. 다다익선. 그리고 백남준의 예술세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 역사에 잊지 못할 영웅들이 세 분 계세요. 뭐 더 많기도 한데 이 세 분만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순신, 전봉준, 그 다음에 안중근. 이분이 우리 그 사고에, 우리 사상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부자가 돼야 돼. 부자. 아, 뭐, 재용이처럼 웃으려면은 부자가 돼야 돼. 웃으면서, 그래, 니네 죽어라고 열심히. 나는 니들 열심히 하면 내가 행복할게. <laughs> 자, 이게 누구예요? 이병철이에요. 이병철이 누구? 재용이의 할아버지, 할아버지. 재용이 아빠 누구야? 건이에요. 건이, 건이. 응? 여기 지금 병원에 누워있지, 지금 아직. 응? 이미 죽었는데 병원에 누워있어. 호흡기 붙여가지고 이 재용이한테 아직 다 넘어갔거든, 삼성이. 응? 이병철 죽을 때도 똑같았어. 이병철 죽을 때도 3년인가 4년인가 끌다가 다 넘어가니까 죽었어. 넘어갈 거야. 아, 또 이병철하고 라이벌 관계에 있었던, 정주용, 현대그룹, 정주용이에요. 정몽구요. 정의선이. 대단한 거예요. 아들 또 자살하고 막 그래요. 자, 또 대단한 분들 있죠. 우리 저 북쪽에, 응? 누구야? 이분 김일성, 그다음에 김정일이, 응? 그리고 지금 당연히 김정은. 아, 할아버지하고 또 뭐 거의 비슷하네. 그지? 거의 비슷해요. 아, 대단한 거야. 아. 자, 이런 사람들이 최고 부자는 누구야? 여기야, 여기. 나라가 내 거야. <laughs> 나라가 내 거야. <laughs> 대단한 거야. 아, 뭐, 경제 시스템이 내 거고, 뭐 이게 아니고, 이게 나라가 내 거야. 이런 거 해야 되는데. <laughs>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워라벨은 가능한가? 내 인생은 나의 것에서 이야기 나눌 건데, 일하는 거랑 생활이랑 이렇게 밸런스를 가져. 뭐 개뿔 밸런스를 가져. <laughs> 내 인생은 나의 것이야, 뭐 그냥. 어? 민혜경이 노래도 불렀어. 내 인생은 나의 것. 그냥 나에게 맡겨주세요. 내가 모든 걸 책임질 수 있으니까, 부모님은 살아오신 인생 마음대로 하시고 세상은 달라졌으니, <laughs> 이게 몇 년도에 몇 년도? 82년도에 82년도. 1982년도. 오씨. 40년 전에 이런 얘기를 해. 40년 전에. <laughs> 야, 40년 전에 내 인생은 나의 것이니까 부모님 보고 조용히 하래. 근데 이게 금지곡 됐다? 알아요? 이런 노래를 금지곡에 불온 사상을 이렇게 뭐 한다고? 금지곡. 영화도 만들었어요. 영화도. 자, 내 인생은 나의 것인데 이게 왜 금지를 해? 금지는. 자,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난 누구지? 난 누굴까? 선생님을 따라서 요 수업을 끝까지 듣게 되면은 나는 누구인가를 물어볼 수 있게 될 거야. 여러분 스스로에게. 여러분 스스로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한 가치관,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이 두려움이 조금은 줄어들 거예요. 조금은 줄어들 거예요. 물론 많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 많이 줄어들 수 있어요. 두려움이 완전히 없어질 수도 있어. 왜? 내 인생은 나의 것이니까. 내 인생은 나의 것이야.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것이야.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의무가 있어요. 권리가 아니라 의무가 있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사세요. 하실 수 있어요. 아, 끝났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는 우리 아프니까 청춘이야 라는 이 새빨간 거짓말 해보도록 해보죠. <laughs> 새빨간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한번 이건 찬찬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